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성동구 옥수동 한강변 옥수 하이츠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오오육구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사억 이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십팔억 이천오백만 원, 전용면적 삼십오 평에 분양면적 사십이 평으로 일 차 최저가는 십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일억 사천이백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성동구 옥수동 옥수 하이츠 아파트 경매물건은 경의중앙선과 삼 호선 옥수역 이백오십 미터 더블 역세권입니다. 동호대교 맞은편 압구정으로 주인은 대단위 아파트 단지와 각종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학교 등이 혼재하는 한강변 주거 중심지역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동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동구 옥수 하이츠는 백일 동 한강변 이 층 아파트로 전용면적 삼십오 평에 분양면적 사십이 평으로 감정가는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기준으로 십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삼월 십오일에 입찰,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일억 사천이백만 원이며 입찰은 서울동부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열 시 십 분부터 열한 시 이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옥수 하이츠 아파트 사십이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평균가는 십팔억 이천오백만 원, 매매 하단가는 십칠억 원, 매매 상단가는 십구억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세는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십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중앙건설이 시공하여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에 사용승인된 아파트로 총 십일 개 동에 칠백칠십사 가구가 입주하였으며 주차는 가구당 한 대입니다. 경매물건은 사십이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 아파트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칠 년 사월 십사일에 설정된 한화손해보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육억 구천만 원입니다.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이억 팔천팔백만 원이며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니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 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아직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필히 체크하여 권리변동 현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조사서 및 전입세대 열람 결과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고 있으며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하니 관리실을 통해 필히 확인 후 입찰 참고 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이 중요할 듯합니다. 먼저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서울 지역의 경우 정부 강력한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 투기 가열지구로 지정되어 대출 규제가 적용 중이므로 경락잔금 납부 계획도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경매 물건과 동일 평형대 칠 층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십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십이월에는 십육 층이 이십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는 등 사 분기에만 네 건의 거래 신고가 체크되고 있으니 이를 면밀하게 분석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하는 데 효율적인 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단지 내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백일 동 동일 평형대 물건이 이십이억 원까지 확인되고 있으니 한강뷰 정도, 한강뷰 정도 등 매물간 특징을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까지 면밀하게 살펴서 입찰가 산정에 적극, 적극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성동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사 점 팔 퍼센트, 매각률은 백 퍼센트, 경쟁률은 열세 명으로 체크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성동구 인근 경매물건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물건 이외의 자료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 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동구 옥수동 한강변 옥수 하이츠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